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포항스틸러스 대 에프씨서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포항은 삼 사 삼 전형을 유지하지만 오베르단의 부상 변수로 중원 밸런스가 흔들린다. 기성용이 볼순환과 템포 조율을 전담하면서 체력 부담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 오베르단이 빠질 경우 전진 패스 각도가 줄어들며 빌드업 루트가 단조로워진다. 주닝요의 돌파와 크로스는 위협적이지만 전개 템포가 늦으면 위력이 반감된다. 세컨드볼 대응은 적극적이지만 미드필더 간격이 넓어 회수 타이밍이 늦는다. 후반으로 갈수록 기성용의 커버 범위가 넓어지며 라인 간격이 벌어질 위험이 크다. 측면 전개로 속도를 내도 중앙 연결고리가 약해 박스 진입 효율이 떨어진다. 결국 중원 의존도가 높아 후반 체력 분배에 실패할 경우 경기 흐름이 기울 수 있다. 라인 간격 유지 실패 시 하프스페이스 침투 대응도 어려워진다. 포항은 전반 초반 볼 점유는 가능하지만 후반 에너지 관리가 최대 변수다. 서울은 사 사 이 전형으로 짜임새 있는 공격 전환을 추구한다. 정승원은 왕성한 활동량으로 중원 하프스페이스를 열어주며 공격 템포를 높인다. 린가드는 이선 침투 타이밍이 정확하고 터치 후 슈팅 전환이 빠르다. 안데르손과 조영욱은 측면에서 안쪽으로 꺾으며 대인 마킹을 흔든다. 전개 초반 템포는 느리지만 일단 전방으로 넘기면 박스로 접근하는 속도가 빠르다. 문선민이 교체로 투입되면 세컨드볼 처리와 침투 타이밍이 완벽히 살아난다. 후반에는 압박 강도가 올라가고 중원 간격이 좁아지며 템포를 유지한다. 세컨드볼 회수 후 이십삼 패스로 공격 전환하는 구조가 완성돼 있다. 라인 전체의 에너지 레벨이 후반에 상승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다. 결국 서울은 후반 승부처에서 확실한 마무리 루트를 확보할 수 있다. 이 경기는 후반 중원 주도권이 승부의 분기점이 될 것이다. 포항은 오베르단 공백으로 중원 다양성이 줄어들고 기성용의 부담이 커진다. 서울은 린가드 정승원 안데르손 조합으로 후반 압박 템포를 높이며 공간을 열 가능성이 크다. 후반 체력과 전환 속도, 세컨드볼 대응력 모두 서울이 한 발 앞선다.
포항의 홈이지만 결정력과 후반 전개 완성도에서 서울이 우위다. 두 번째 경기 충북 청주 대 서울 이랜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충북 청주는 삼 사 삼 전형으로 수비 라인을 세우지만 중앙 압박이 느슨하다. 이창우는 전방 연계 의식은 높으나 공수 간격이 벌어져 전환 시 위치 선정이 불안정하다. 서재원은 볼 운반 능력은 있으나 압박에 취약해 템포를 끌지 못한다. 김선민은 빌드업의 중심이지만 패스 타이밍이 느려 공격 흐름이 자주 끊긴다. 중앙 수비 라인이 흔들리며 실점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늘어나고 있다. 홈에서도 압박 강도가 약해 상대에게 점유율을 내주는 장면이 많다. 전환 시 라인 정렬이 느려 상대의 빠른 역습에 취약하다. 세컨드볼 대응 속도도 떨어져 중원에서의 주도권 확보가 어렵다. 전체적으로 템포 유지가 불안정하며 수비 집중력 저하가 잦다. 결국 홈 이점을 살리기 어려운 경기 운영이 예상된다. 서울 이랜드는 사 삼 삼 구조로 간격을 좁히며 점유형 전개를 유지한다. 오스마르는 후방에서 롱패스로 전환 루트를 빠르게 만들어낸다. 가브리엘은 친정팀 상대로 집중력이 높고 침투 타이밍이 예리하다. 아이데일은 전방 연계와 하프스페이스 활용 능력이 뛰어나다. 중원에서는 오스마르를 중심으로 좌우 풀백이 적극적으로 오버래핑한다. 공간 활용과 세컨드볼 회수 모두 안정적으로 이루어진다. 후반에는 체력 분배가 잘 되어 경기 운영이 안정적이다. 세컨드 지역에서 볼 점유를 높이며 상대를 압박한다. 볼 순환이 유연해 상대 수비를 끌어내는 능력도 탁월하다. 결국 빌드업과 전환 속도 모두에서 확실히 우위를 점한다. 이 경기는 점유율과 빌드업 완성도가 핵심이다. 서울 이랜드는 오스마르 가브리엘의 조합으로 템포를 안정시킨다. 충북 청주는 압박 타이밍이 늦고 세컨드 지역에서 대응이 느리다. 중원 간격 관리와 체력 밸런스에서 서울 이랜드가 확실히 앞선다. 후반으로 갈수록 공간 활용과 득점 효율 모두 서울 이랜드의 흐름이다. 세 번째 경기 안산그리너스 대 수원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안산은 수비 라인의 집중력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쓰리백 간격이 벌어지며 커버 타이밍이 어긋난다. 전방 압박 후 이 차 라인 복귀가 늦어 역습 대응이 어렵다. 라파와 제페르손의 호흡이 완벽히 맞지 않아 공격 효율이 떨어진다. 미드필더진의 볼 간수 능력도 부족해 점유율이 낮다. 사라이바가 개인 능력으로 찬스를 만들지만 마무리가 약하다. 세컨드볼 대응이 느려 공간 통제가 어려운 구간이 많다. 수비 불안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그대로 노출된다. 특히 뒷공간 커버가 늦어 실점 위험이 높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로 홈이라도 반등은 쉽지 않다. 수원은 전력 밸런스와 전술 완성도에서 한 수 위다. 브루노 실바와 파울리뉴의 연계는 공격의 중심축이다. 일류첸코는 post up으로 이선 침투 공간을 만들어준다. 이규성은 중거리 슛 타이밍이 빠르고 세컨드 찬스 감각이 탁월하다. 이기제의 킥은 세트피스 한 방으로 경기를 바꿀 수 있다.
후반 체력 분배가 좋아 교체 자원 활용도 활발하다. 라인 간격이 유지되며 압박 강도와 빌드업 템포가 안정적이다. 수비에서도 공간 커버가 잘 이루어지며 후반에도 템포가 떨어지지 않는다. 안산의 약점을 정조준할 수 있는 세트피스 루트가 강점이다. 결국 점유율과 공격 효율 모두에서 수원이 우위에 있다. 전력 격차가 뚜렷한 경기다. 안산은 라인 간격이 벌어지며 전환 대응이 느리고 수비 불안이 크다. 수원은 세트피스와 하프스페이스 침투 모두에서 완성도가 높다. 특히 이기제의 킥과 파울리뉴의 중거리 슛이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 안산의 불안정한 수비 구조를 수원이 효율적으로 공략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울산현대 대 수원에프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울산은 점유율 기반의 빌드업을 유지하지만 피로 누적이 크다. 비셀고베 원정 이후 주축 선수들의 체력 저하가 명확하다. 에릭이 전진 패스를 연결하지만 전방 마무리의 효율이 떨어진다. 루빅손은 돌파력은 있으나 최종 연결이 불안하다. 수비 라인의 복귀 타이밍이 느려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약해졌다. 라인 간격이 벌어져 중원 세컨드볼 경합에서도 밀린다. 볼 점유는 유지하지만 유효 슈팅 비율이 낮다. 후반 체력 저하로 수비 집중력 붕괴 위험이 크다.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 예측 가능한 전개가 반복된다. 결국 피로 누적이 경기 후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수원에프씨는 주중 휴식으로 체력적 이점을 안고 경기에 나선다. 사박은 폭발적인 돌파와 침투 타이밍으로 상대 라인을 흔든다. 윌리안은 전환 속도를 높이고 이성과의 연계를 강화한다. 루안은 폭넓은 활동량으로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수비를 분산시킨다. 세컨드볼 회수 이후 빠른 공격 전환이 가능하다. 후반 칠십 분 이후에도 에너지가 유지되는 팀이다. 전술 밸런스가 잡혀있고 전환 효율이 매우 높다. 울산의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 침투 패턴이 살아난다. 역습 루트의 다양성이 경기 후반 결정적 변수가 된다. 결국 체력 우위와 전환 속도가 경기의 흐름을 지배할 것이다. 울산은 일정 누적으로 에너지 레벨이 떨어졌고 수비 라인이 느리다. 수원에프씨는 사박윌리안 조합으로 빠른 전환 공격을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격차가 벌어지고 세컨드볼 싸움에서도 수원에프씨가 유리하다. 울산이 점유율을 잡겠지만 효율 면에서는 수원에프씨가 한 발 앞선다. 역습 완성도와 후반 템포 유지에서 수원에프씨의 우세가 뚜렷하다. 다섯 번째 경기 김포에프씨 대 부천에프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김포는 시즌 후반 수비 집중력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 플라나 박동진 투톱은 전방 압박은 좋지만 연계가 부족하다. 중원에서의 볼순환이 느려 전진 패스 연결이 끊긴다.
디자우마는 버티지만 지원이 늦어 볼을 오래 유지하지 못한다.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 수비진 대응이 늦고 세트피스 대응도 불안하다. 측면 뒷공간 커버가 느려 크로스 허용이 잦다. 후반 체력 저하로 실점 위험이 높아진다. 공격 전환 시 볼 속도가 느려 상대 압박에 쉽게 끊긴다. 홈팬들의 응원은 있지만 경기력 밸런스가 무너져 있다. 결국 전술적 완성도 부족이 최대 약점으로 작용할 것이다. 부천은 삼 사 삼 전형으로 조직적인 압박이 강하다. 바사니는 측면과 중앙을 넘나들며 상대 간격을 찢는다. 이의영은 전방 압박을 주도하며 상대 빌드업을 차단한다. 박현빈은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전방 전개를 이끈다. 좌우 밸런스가 안정적이고 세컨드볼 회수 능력이 뛰어나다. 공격 전환 후 빠른 패스로 상대 수비를 흔드는 패턴이 확실하다. 후반으로 갈수록 공간 장악력이 더 높아진다. 세컨드볼을 잡은 후 공격 템포를 유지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원정에서도 압박 강도가 떨어지지 않는다. 경기 운영 전체가 유기적이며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 김포는 압박 대응이 늦고 수비 라인 간격이 불안하다. 부천은 조직적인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경기 흐름을 주도할 것이다. 바사니의 움직임과 박현빈의 조율이 중원 점유를 완성한다. 후반 체력 차이가 커질수록 부천의 공격 루트가 다양해진다. 전체적으로 부천의 완성도와 집중력이 김포를 압도할 가능성이 크다.